충치는 잇몸과 인접한 치아 뿌리 부분에서 간혹 잘 생깁니다. 이런 부위들은 심미적으로도 웃을 때 드러나서 보기가 싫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치아가 시림을 호소하면서 병원에 찾아오십니다. 뿌리의 충치는 원인이 다양한데요. 교합이라던가 여타의 다른 이유들에 의해서도 뿌리 충치가 생길 수 있으니 뿌리 충치가 많이 생기는 분들은 치과에 내원하셔서 상담을 꼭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뿌리 충치는 잇몸이랑 굉장히 근접해 있기 때문에 시야가 잘 확보되지 않으면 자연 치아를 과도하게 삭제하거나 치아 우식을 또 남겨둔다거나 잇몸에 상해를 주거나 하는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치아를 치료할 때 미세현미경을 이용하면 아주 크고 확대된 상황에서 저희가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충치도 깔끔하게 제거를 할 수 있고 잇몸도 상해를 주지 않고 빠른 시간 내에 치료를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치아 뿌리 충치는 대부분 레진이나 여타의 충전 재료로 이용을 해서 치료를 할 수 있고요. 치료를 한 후에도 이런 분들은 식이 조절이라던가 불소도포나 다른 부가적인 처치를 통해서 새로 충치가 생기는 것을 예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